기상속보입니다. 현재 제칠 호 태풍 카눈은 일본 오키나와 해상에서 시속 이십육 킬로미터로 빠르게 북서진 중입니다. 내일 아침에는 제주도 부근 해상까지 진입할 것으로 보이고요. 모레 아침에는 서해 중부 해상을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내일 새벽에 제주도와 남해안을 시작으로 전국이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태풍의 진행 방향 오른쪽인 위험 반원에 들면서 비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니까요. 폭우와 함께 강풍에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해와 남해상 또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태풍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보는 내일 새벽 제주도를 시작으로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남해안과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되고요. 모레까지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 산간지방에는 최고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내일 오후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중부지방은 내일 늦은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속보였습니다.